아 근데 웃겨. 그 포푸니는 원종이랑 히스이폼이랑 둘 다 있잖아. 왜 스타팅은 원종 안 줘? 워글이랑? 아 그렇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나? 아 그러네. 미끄래곤도 그러네. <laughs> 피곤해 보이네. 블레이범도 좀 피곤해 보이긴 해. 목에 줄 자국이 있다고? 정확히 모르겠어. 목, 그러니까 목에 줄이 그거야. 그거 돼서 죽은 거야? 목줄 때문에? 에이 설마. 아이 더럽게 안 잡히네. 아오. 다 못 봐서 모르겠어요. 히트로토무랑 워시로토무 있고. 세 마리인가 지금? 어, 세 마리. 끄자. 어, 뭐야? 네 마리밖에 안 뜬 거야 그러면? 어, 세 마리밖에 없네? 맞아, 이러면 끝난 거예요. 나 한 마리밖에 안 잡았어 지금 판? 어, 진짜? 어? 나 한 마리 잡고 세 마리 남은 건가 지금? 그러네? 그럼 또 네 마리네? 아니 그러면은 대량 발생인데 네 마리밖에 안 나오는 거라고? 에바 세반데? 하나. 아 잠깐만, 지금 한 마리 잡았잖아. 어? 방금 한 마리 잡았죠? 제니 안 되네? 아니 네 마리만 나온다고? 이거 성격 확인해봐야겠다 진짜. 여기 있는 네 마리 잡아서 성격 확인합시다. 아 더럽게 안 잡혀 진짜. 아! 아우 진짜로 뭐 하는 거야? 아 저거 세 개 하나에 팔백 원인데 저 세 개를 떨군다고?
어? 네 마리로 늘어났어요. 버그인가? 그냥 끄보자. 똑같은 프로세스로 가보자. 한 마리는 남겼어요. 아침으로 돌리자. 아니, 한 마리 남아있어? 아니, 리젠 안 되는 거 너무 에반데? 응, 보자. 성격. 만약에 성격이 다 다르면은 어 이거 제대로 이렇게 네 마리씩 나오는 게 맞아요. 근데 아까 처음에는 여, 여러 마리씩 젠 됐거든요? 지금 안 되는 거 보니까 내가 중간에 세이브 잘못했나봐. 자, <laughs> 에반데. 자, 영영영일일일이 있었고요. 이렇게 였거든? 영 땡땡땡 삼. 아, 없어. 다른 애야 이거. 이공일공일이잖아. 다른 애들이야. 아니, 네 마리씩 젠되는 거 이거 맞아? 아, 개오반데? 와, 이게 무슨 대량 발생? 근데 아까 분명히 초반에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봐봐요. 봤죠? 리젠 됐어 방금. 리젠 되는데? 리젠이 안 되는 버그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이로치 확률을 우리가 까볼 수가 없으니까. 지금 같은 경우는 뭐지? 아, 뭐야 대체? <laughs> 아, 아 요거 들어가서 얘도 네 마리로 뜨는지 확인해볼까? 그것만 보자. 야, 이 맵에 들어오는 순간 애들의 개체값이 다 결정이, 성격이 결정 나는 거야. 하나. 어라? 어, 리젠 돼. 얘네는 리젠 돼. 대량 발생인데 네 마리밖에 안 나와요. 한 마리 잡았어요.
네 마리야. 한 마리가 리젠 됐어. <laughs> 리젠 버그인 것 같아. 괴담 아니야 이거? 얘 고스트 타입이잖아. 소름. 내 영혼을 바쳐야 나오는 거야? 아니요, 리젠 아마 이제 될 거예요. 제 생각인데 이제는 리젠 될 것 같아요. 어? 이게 또 안 된다고? 이게 또 안 된다고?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지금 세 마리 맞지? 나 고맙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헐! 뭐야! 이거 뭐야? 뭔가 찝찝합니다. 이거 이 상태로는 못하겠어요 사실. 예. 버그 걸린 것 같고요. 혹시라도 이 유튜브 보시고 본인도 이렇다 댓글로 좀 제보 좀 부탁드립니다. 아까 블레이범 괴담 얘기할 때부터 뭔가 이상하다 싶더라니. 이번에 두 마리 죽여봅시다. 그러면 두 마리 잡아봅시다. 자, 이제 두 마리 남았어요.
이제는 또 젠이 안 되네? 아, 도대체가 모르겠어요. 이번엔 그냥 여섯 마리가 젠이 된 건가? 아무튼 저는 너무 무섭기 때문에 더 이상 로토무는 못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최초로 이로치 못 잡는 영상을 올리네? 아무튼 이런 현상 있으신 분들 또 저한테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도움이 <laughs> 되셨다면은 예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바. 오늘 밤 로토무가 당신을 찾아갑니다.